안녕하십니까. 역세권랜드 이길호입니다. 오늘은 특별하게 시니어 주택, 시니어 레지던스라고도 하는데, 시니어, 그러니까 나이 드신 분들이 사는 주택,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왜 그러냐니까 우리나라가 이제 초고령 사회로 접어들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시니어 주택에 대해서 관심들이 굉장히 많고, 또 최근에 이 시니어 주택에 대해서 그 보고서를 낸 곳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언론에도 많이 이렇게 회자가 되는데 아주 중요한 문제죠. 왜냐하면은 지금 우리가 이제 초고령 사회가 됐기 때문에, 초고령 사회가 됐다는 거는 65세 이상이 20%, 전 인구의 20% 이상인 걸 말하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5천만 명이면은 1,000만 명 이상이 이 고령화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 고령, 그러니까 시니어들에 대한 어떠한 그 투자라든가 또 그분들에 대한 이 거주지라든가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이거를 부동산 하신 분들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알고 있을 필요가 있고 또 관심을, 그래서 시니어 산업이라는 말까지 나왔어요. 그래서 관심을 가지시게 되면은 사업 측면에서도 굉장히 혜택을 볼 수 있을 거다. 이렇게 보시고, 하여튼 이 시니어에 대해서든 또 시니어 그 시설에 대해서든 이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을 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설명을 <clears throat> 드리겠습니다. 초고령사회와 한국주택 현황. 초고령사회라는 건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65세 이상 인구가 20% 이상인 사회를 말한다. 일본은 이미 이제 초고령 사회가 됐고, 근데 우리나라는 작년 말부터 이제 1,000만 명이 넘어선 거예요. 65세 넘는 사람이 1,000만 명이 넘는다는 거는 거리에 가면은 5명 중에 1명이 65세 이상이라는 거거든요. 엄청난 거죠. 그러니까 5명 1명이 아니라 4명이 1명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과거에 베이비붐 세대라고 그래가지고 우리나라 성장하는데 많은 기여들을 했죠. 근데 이제 연세가 들으셔가지고 이분들이 아직도 젊어요. 건강하신 분도 많고. 근데 이분들이 아직도 사회에서 활동하고 일을 하신 분도 많이 있는데, 물론 은퇴하셔가지고 일을 안 하고 계신 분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분들에 대한 산업이라든가 또 이분들에 대한 어떤 주거라든가 이런 것들을 정책적으로 아주 많이 이렇게 그 나라에서 진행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주택 형태는 대부분 1인 2인 가구로 아주 발전이 됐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이제 이분들이 결국은 자녀를 낳아가지고 그 자녀들이 결혼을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분가를 하고 했는데, 결국 그러다 보니까 분가를 하다 보니까 1인 가구, 이제 자녀들이 나가면서 결혼하면 2인 가구고, 또 이분들이 이제 나가고 나서 부모님들은 또 역시 2인 가구인데, 2인 가구지만은 한 분이 돌아가시면 1인 가구가 되잖아요. 그래서 결혼하지 않은 분들이 나가서 집을 사고 있으면 그것도 1인 가구. 그래서 1인 가구, 2인 가구로 재편돼 버렸다. 주택 형태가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거죠. 그 집 살 때도 3인 가구, 4인 가구보다는 1인 가구, 2인 가구 주택을 사는 게 더 유리한 거죠. 유리하다는 게 아니, 결국은 뭐냐면은 팔 때나 살 때나 수요가 많으니까 편한 거죠. 그리고 거주 형태는 기존 아파트에 거주하는 사람들이 있고, 지금 뭐 아파트들이 기존에 많이 있잖아요. 그 다음에 시니어 주택에 거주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시니어 주택이라는 거는 결국은 나이 들으신 분들이 복지시설하고 같이 거주를 하는 건데, 아직 많지가 않아요. 시니어 주택이. 아직 많지는 않은데, 왜 이거는 국가에서 미리미리 이 계획을 세워서 시니어 주택을 많이 만들었으면 이런 문제가 없는데 많이 만들지를 못했죠. 그래서 결국 시니어 주택에 거주하는 분은 아주 미미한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는 시니어 주택이 많이 생길 거다. 그래서 이 두 가지 형태로 지금 되어 있으니까 앞으로는 시니어 주택을 이렇게 투자를 한다거나 매입을 해서 살고 있다가 팔게 되면은 수익이 기존 아파트보다는 더 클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발빠르게 역시 압구정동 현대건설인데 4월 14일 날 매일경제 보니까 현대건설에서 압구정동의 그 재건축 아파트를 이제 이렇게 건축을 하려고 하는데, 결국은 핵심 화두로 실버케어를 아파트 단지 내에 넣겠다. 실버케어. 그러니까 나이 드신 분들이 편하게 살 수 있도록 압구정동 그 비싼 땅덩어리에 재건축을 하면서 헬스케어 서비스를 시설을 하겠다. 그러니까 이것이 결국은 전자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시니어들을 위한 시설을 재건축을 하면서 하겠다는 거예요.
굉장히 의미가 큰 거죠. 여의도에서도 재건축을 할 때 결국 기부채납을 많이 하잖아요. 기부채납을 하는데 day care center라고 이 복지시설을 하나 넣어라. 그래야 허가를 해주겠다. 이런 대화가 지금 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 뭐냐면 시니어들을 위한 시설을 하지 않으면 재건축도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실제로 이 재건축 해서 들어가서 사시는 분들이 시니어들이 65세 이상 된 분들이 20% 이상이 되거든요. 실제로. 지금 30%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당연히 이런 시설을 제한을 하는 게 맞죠. 그러니까 재건축 공사를 따려면 역시 이 고객들의 니즈에 맞춰서 제한을 하는 게 맞잖아요. 그러니까 과거에는 이런 제한을 한 그 건설회사가 거의 없었죠. 역시 현대건설 마음에 들어요. 발빠르게 나간 거죠. 제가 뭐 현대건설 <laughs> 마음에 든다고 그래서 저하고 현대건설 아무 관계도 없는 거고요. 누군가는 먼저 치고 나가줘야 되죠. 그래서 시니어 주택이라는 게 그럼 뭐냐? 시니어 주택이라는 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결국 나이 드신 분들이 사는 주택이에요. 그러니까 나이 들은 분들이 사는 주택이 뭐 따로 있겠습니까? 근데 나이 들은 분들이 사시려면은 일반 주택보다는 좀 편리한 부분이 많이 있어야 되죠. 쉽게 얘기해서 뭐 문턱도 없애는 게 좋다든가, 뭐 화장실에서 뭐 손잡이도 있는 게 좋다든가, 또 현관에 나갈 때도 의자를 하나 설치한다. 아주 뭐 이 아주 가벼운 것들, 이런 것들을 하는 것이 결국은 이 시니어 세대들을 위한 것들이거든요. 근데 그런 것뿐만이 아니라 노인들이 각종 편의시설과 서비스를 누리면서 거주하는 주택인데 그 편의시설들이 뭐냐 하니까 식사 서비스를 하는 거예요. 나이 들면은 먹는 게 이게 가장 큰 문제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것도 아침, 점심, 저녁을 다 먹어야 되는데 이게 이 시장 봐가지고 이게 이 음식 만들어서 이 칼로리 있는 이 식사를 하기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식사를 제공을 하는 거예요. 아까 그 현대건설에서 그러한 이 시니어 이 편의시설을 하게 되면은 이런 거 제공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 은퇴하고 이 집에서, 내 집에서 식사 준비를 해서 먹는 거나 이렇게 제공을 해서 먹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근데 이제 비용은 조금 더 들겠죠. 남이 해주니까. 이런 게 결국 시니어 주택인 겁니다. 그 다음에 의료 서비스. 24시간 내에 어디든지 병원 의료 치료를 받을 수 있게 아주 간호사도 상주를 하고, 그러니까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은퇴하신 분들, 나이 드신 분들은 아플 때거든요. 근데 아프면 밤중에 12시에 아프면 어떻게 할 겁니까? 근데 옆에 누가 케어할 사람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이런 또 시스템이 갖춰져야 된다. 그게 시니어 주택이다. 그 다음에 건강하려면 운동도 해야 되고 취미 활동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책도 읽어야 되고 여러 가지 이 커뮤니티 시설을 갖춰 놓은 게 또 시니어 주택이다. 이렇게 해 놓으면 누가 안 들어가겠습니까? 이렇게 하면. 그래서 이 실버타운이라는 게 이런 걸 갖춘 게 2번, 3번, 4번을 갖춘 게 이제 실버타운인데, 이거를 실버타운에 별도로 입주를 해서 이런 혜택을 누리는 게 아니고, 지금 어차피 재건축을 해야 될 거면 재건축하는 아파트 내에 한 동 정도는 이런 시설을 갖춰서 시설을 해 놓으면 거기에 재건축하는 아파트 단지 내에 사시는 시니어들이 한 20%, 30% 그 시니어들이 이 시설을 이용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결국은 이게 나라에서, 국가에서 이 복지시설을 해야 되는데, 나라에서 할 거를 재건축을 하면서 민간에서 이렇게 해주게 되면 국가도 좋고 개인도 좋은 거죠. 굉장히 바람직한 현대건설에서 제안을 했다. 저는 나름대로 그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시니어 주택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고, 알지 못하면 뭐 이런 아파트에 살 수가 없잖아요. 공공과 민간 실버주택이 다릅니다. 그래서 국가에서 할 수 있는 거는 민간 실버주택이 아니고 이 공공, 그러니까 저소득자들을 위한 거는 이제 국가에서 공급을 합니다. 근데 중소득자 이상은 민간에서 공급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앞으로 민간 기업에서 이 시니어 주택을 많이 공급할 걸로 이제 예상이 되는데, 이 비용을 대충 어바웃로 계산을 해보니까 보통 실버타운에 실버주택에 들어가려면 아예 재건축하는 이런 실버주택에 가면 내 돈으로 다 사면 되지만, 별도로 실버타운으로 들어가는 분들의 비용을 보면 보증금을 예치를 해야 됩니다. 보증금이 250만 원에서 10억 원까지 천차만별이죠. 그러니까 아주 시설이 좋은 데는 10억, 5억 막 이렇게 들어가야 되고, 그리고 또 임대료, 또 월 생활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식사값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편의시설을 서비스를 받으려면 또 비용을 내야 되잖아요. 그 임대료가 5만 원에서 1,100만 원까지 다양하다. 5만 원이면 뭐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이런 거는 이제 공공에서 제공할 때만 가능한 거고, 민간에서 지을 때는 5만 원 받아가지고 운영 못 하죠. 그래서 최고 1,100만 원까지 있다. 그러니까 한 달에 1,100만 원을 내는 거예요. 월 임대료니까. 그러면은 이런 것들은 아주 그 상류층이 이제 아주 고급스럽게 지어놓은 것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다양하니까 자기 수준에 맞도록 알아봐 가지고 들어가면 되는 거죠. 그래서 시니어 레지던스 이 분류를 보면은 요거는 소스가 3일 PwC 경영연구원이라고 그러는데 아주 굉장히 유명한 회사죠. 3일 회계 경영연구원에서 분석한 걸 보면은 이 시니어 레지던스라고 하는 그 총체적인 카테고리 밑에 실버타운이 있고 또 실버 스테이, 그리고 고령자 복지주택 이렇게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구분을 한 겁니다. 이렇게 있다가 아니라. 그건 무슨 뜻이냐면은 실버타운은 아주 민간에서 지어가지고 제공을 하는데 고가다. 그리고 실버스테이는 중산층이 들어갈 수 있는데 이건 중간층. 이 중간층이 지금 문제가 되는 거예요. 돈이 많은 사람은 실버타운에 들어가든 뭐 안 들어가든 내 집에서 살든 그건 본인들이 편리하게 활용하셔도 되는데 중산층들은 굉장히 많은데 어디에 들어갈 거냐니까 그걸 이름을 실버스테이로 붙였다. 그 다음에 고령자 복지주택. 이 복지주택이 결국은 저소득자들을 대상으로 한 공공주택인데 요거는 국가에서 공급할 수밖에 없죠. 요런 건 이제 굉장히 저렴하고, 그래서 시니어 레지던스 분류를 제가 한 게 아닙니다. 요거는 이렇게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한국경제 4월 25일자 기사인데 한국의 아파트는 최고 시니어 하우스다 이런 타이틀로 보도를 했어요. 저하고 공감대가 돼서 제가 영상을 올렸는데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나라는 모든 아파트들이 실버타운이나 마찬가지다 이런 뜻이에요. 왜 그러냐 하니까 내 집에 살면서 내 집에 살면서 내가 daycare 센터, 식사를 제공하는 그런 센터에 가서 옆에 있다면은, 내 아파트 옆에 있다면 그거 이용하면 되고, 또 주변에 중형 이상 병원이 있다면 그거 이용하면 되고, 또 주변에 어떤 복지관이라든가 이런 데 가서 또 뭐 주민센터 요새 많이 하지 않습니까? 이런 데서 또 자기가 원하는 어떤 뭐 학습도 할 수 있고, 그래서 한국의 아파트는 굳이 실버타운에 가지 않더라도 최고의 시니어 하우스다, 이런 이름을 달았는데, 결국 이게 뭐냐면 꼭 돈 많이 들여가지고 가지 않더라도 자기가 사는 아파트에서도 주변 잘 활용해서 입지를 선택하면 그게 어떤 시니어타운이 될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시니어 그 주택 시대가 이제 도래를 했는데, 이게 이제 영어를 썼는데 aging in place라고, 이게 무슨 얘기냐니까, 이 시니어들이 이 사는 이 공간은 어떤 공간을 원하냐니까 자기가 살고 있는 집을 가장 선호한다. 그걸 뭐 aging in place라고 이렇게 place라고 썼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기가 살고 있는 집을 떠나기가 싫다는 거예요. 나이가 들어도. 근데 나이가 들어서 몸이 아프고 하면은 이 가족들이 힘들잖아요. 그래서 요양원도 모시고 가고 하는데, 사실 그 전까지는 나이가 있더라도 크게 큰 병, 뭐 정말 케어하기 어려울 정도가 아니면 내 집에서 살고 싶다고 생각하는 분들의 퍼센트가 87.2%다. 그러니까 딴 데 가고 싶지 않은 거예요. 요양원도 가고 싶지 않고 일반 무양 내 집에서 계속 살고 싶은 게 이게 기본 시니어들의 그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기본 주택, 기존 주택을 또 실버타운으로 활용하는 게 필요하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기존 주택에 살면서 주변에 종합병원이라든가 뭐 daycare 센터라든가 이런 주민센터에서 활용하는 그런 강습이라든가 다 이용하면은 그것도 좋은 시니어 주택이 될 수가 있다. 기존 주택이 주변에 편의시설을 잘 활용하셔라. 제가 지금 똑같이 이제 반복이 되는데, daycare 센터, 이게 주야간 보호센터라고 그러는데 복지관, 병원 활용하시면은 굳이 돈이 없는데 실버타운 안 가더라도 내 집에서도 잘 활용하실 수가 있다. 시니어 전용 서비스 가능한 신축 아파트 선호. 요거는 이제 재건축하는 아파트 속에 시니어 서비스가 되어 있는 곳에 가면 최고죠, 이게. 요거는 이제 아무래도 좀 상류층이라고 봐야 되겠죠. 비쌀 거니까. 그런데 그게 되지 않으면 기존 주택에서 이런 방법으로 활용을 하시는 게 좋겠다. 그래서 모든 고령자들은 자기 집에서 케어를 받는 거를 다 원한다. 이거 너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자기 형편에 따라서 이 어떤 돈이 조금 들어가는데 가실 수도 있고 중간도 있고 상류도 있으니까 그걸 정하시면 되겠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시니어 레지던스 시장에 주목해라. 이건 사업하시는 분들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현재 시니어 레지던스 시장에 주목하는 이유가 현재 거주지에서 계속 그 거주는 하고 싶은데 이제 그거보다는 향후에는 실버타운 거주 의향을 나타내는 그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있는 집에서 계속 사는 것보다 조금 복지시설이, 실버시설이 되어 있는, 잘 되어 있는 실버타운으로 가기를 원한다. 지금 현재는 아니지만 이런 추세다. 그렇기 때문에 시니어 레지던스 시장에 좀 귀를 기울여서 그쪽에 결국은 사업하시는 분들도 투자를 많이 하셔라. 지금 이 실버타운에 들어가려고 해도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방이 없어가지고, 주택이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앞으로 이런 시설을 사업을 하면은 수익도 되면서 사회에 아주 보탬이 많이 되는 거죠. 그래서 실버 산업이라는 게 말씀드린 대로 daycare center. Daycare center는 결국은 이제 아침에 차가 옵니다. 이 센터에서. 그러면 그 차를 타고 센터에 가서 거기서 하루를 보내는 거죠. 식사도 하고 또 어떤 교육도 받고 프로그램에 따라서 또 저녁에 또 이 센터에서 집에까지도 모셔다 드려요. 굉장히 좋은 거죠. 근데 그 정도 이제 몸이 좀 안 좋으시더라도 이런 그 센터를 활용하시면 비용이 여기에 많지가 않아요. 물론 식사값이라든가 이런 게 비용이 있는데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작은 돈으로 이런 거 돌봄 서비스를 활용하시면 굉장히 좋고, 근데 이런 이 daycare center 사업을 하시는 분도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실버타운, 그러니까 거주하면서 생활하는, 그러니까 복지시설이 갖추어진 그런 이제 실버타운 사업을 굉장히 많이 이제 지금 보험회사에서 많이 하고 또 건설회사에서도 이런 사업을 하려고 계획을 다 짜고 있습니다, 지금. 또 요양원 들어가려면 요거는 많이 아프신 분들인데 요양보호사가 상준을 하고 있으니까 케어받기가 좋고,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려면 이제 이 노인 장기 요양 등급을 부여받아야 되거든요. 아무나 요양원에 갈 수 있는 건 아니죠. 그래서 여기 이제 들어갈 수 있는 분들은 또 들어가셔야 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실버 산업인데, 이런 실버 타운이나 요양원이나 데이케어 센터를 많이 만들어서 지금 1,000만 명 이상이 되니까, 이 시니어들이 그분들이 이용할 수 있게 지금 뭐 터무니없이 부족하니까요. 이런 사업에도 사업하신 분들은 많이 발빠르게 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여러 가지 실버타운을 저도 많이 방문도 해보고, 관심 저도 있죠. 방문도 해보고 이렇게 했는데, 비싼 데는 어마어마하게 비싸고 싼 거는 뭐 굉장히 싸고 이러기 때문에 다 여러분들이 현지에 가서 답사를 해보시고 또 비용이라든지 이런 거 체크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2001년에 만드는 건데, 우리나라에서 뭐 가장 발전, 역시 삼성그룹이죠. 삼성 노블카운티라고 용인에 있는데 삼성생명공익재단에서 했는데, 뭐 요거는 뭐 정말 돈만, 비용만 되면 누구든지 가서 이런 데서 살고 싶은 거죠. 전원에서 모든 거를 다 돌봄 서비스를 받으면서 아주 편안하게 사는 거죠. 그러니까 <laughs> 결국 돈 많이 벌어야 돼요. 더 클래식이라는 거는 이 건국대학교 AMC에서 한 건데, 요거는 이 건대 있고요. 여기에 있어요. 여기에 있는데 이것도 굉장히 비싸죠. 이제 서울에서는 아주 베스트입니다. 그래서 요런데 2009년도에 했는데 이런 거 여기만 들어갈 수 있다면은 요것도 아주 행복한 거죠. 자기 집에서 살 이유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다음에 평창 카운티라고 요거는 종로구 그 평창동에 있는데 KB 골든 라이프 케어에서 만드는 건데, 여기도 그렇게 비싸지 않으면서 그 평창이 그 이 경관이 좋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한번 방문하셔가지고 하실 <clears throat> 수 있고, 그 다음에 백운호수 푸르지오 숲속의 아침이라고 그래가지고 요거는 지금 상담들도 많이 전화 오시는데 MDM 그룹이라고 유명하죠. 디벨로퍼 회사하고. 이게 2025년 올해 11월에 입주한다고 그래요. 아주 대규모로 짓기 때문에 이런 데에도 분양하신 분들도 있고 한데, 이런 데도 한번 방문해서 이 서비스 비용이라든가 확인하셔서 할 필요가 있고, 그다음에 요거는 공공 그 고령자 복지주택인데, 이제 국가에서 샘플로 이렇게 만들었는데, 번동 주공 3단지에 여기에 2023년도에 만들었는데 여기도 그 비용이 아주 최하, 조금 들어가면서 여러 가지 시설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데도 한번 방문하셔가지고 여러 군데를 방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의 여건에 맞는 그런 실버타운을 선택을 하셔서 노후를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 초고령 사회가 되니까 초고령 사회에서는 그럼 어떤 그 주택에 투자를 해야 될 거냐? 그러니까 좀 발빠르게 나가면 지금 시니어 전용 서비스를 갖춘 아파트가 있다면 그 아파트를 투자하는 게 가장 좋은 거죠. 그러면 이런 아파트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아파트가 있다면 이거 사시면은 사는 동안에도 좋고 팔아도 또 수익이 다른 아파트에 비해서 더 많이 나오는 거죠, 당연히. 그렇지 않고 그런 거를 갖고 있지 않다면 기존 아파트 주변에 실버 시설이 있는 아파트를 또 사면 또 다른 아파트보다는 또 수익을 더 낼 수 있고, 뭐 역세권 뭐 환승역은 이건 뭐 아주 기본이죠. 그래서 실버 시설이라는 게 결국은 주변에 종합병원이나 daycare 센터 또 편익시설이 갖춰져 있는 거를 실버 시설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런 데 시설이 있는 아파트를 사시게 되면은 이런 시설들이 갖춰져 있지 않은 데보다는 당연히 물론 살 때도 좀 비쌀 수 있습니다만은 팔 때도 수익이 더 많이 낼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도 뭐 종합병원 옆에 있으면 가격이 비싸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센터나 편익시설이 갖춰진 데 사시는 게 당연한 얘기죠. 당연한 얘기. 근데 당연한 얘기인데 이런 시설을 다 갖춰져 있는 거를 알고 가서 사는 거와 모르고 사는 거와는 또 다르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짚어드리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시니어 이 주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궁금한 게 있으면 연락 주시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